엄용수 증인 잠깐 예. 일어나 보시겠어요? 방금 발언 하시는 거 기억하시죠?
예. 예.
그 이천십구 년 오월에 비서실장 취임하십니까?
아닙니다.
그럼 언제 하시죠?
삼월에 했, 이월에 했습니다.
이월에 하셨죠?
예.
그러면 그 전까지는 대북 사업의 대자도 몰랐다. 대북 사업 할 이유도 없고, 그리고 주가 조작을 할 거였으면 오백만 불 가지고 우리가 하지 왜 보내겠습니까?
예.
오해하고 계시다. 다들 이렇게 쓰셨죠?
예, 맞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이전에는 대북 사업, 쌍방울 관련 대북 사업 몰랐다는 얘기신가요?
예, 전혀 하지를 않았습니다. 대북 사업에 대해서.
지금 이 서류 혹시 보신 적 있습니까?
잘 안 보입니다.
엄용수 카, 피씨 카카오톡에서 확인된 내용이란 서류입니다.
예, 예.
엄용수, 방용철, 김영수, 장석환, 박철준, 송진아 대화 내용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육일 대화 내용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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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이십, 십이월 이십칠일, 뭐 이십팔일 이 당시에 조사 보고서에 따니, 수사 보고서에 따르면 쌍방울 그룹의 임원진들이 남북 경제협력 사업을 준비하려고 진행하려고 준비했던 사실이 확인됩니다. 검찰 수사 기록서고요.
예, 예,
피의자 방용철은 위 자료가 회장님 즉 김성태에 보고할 자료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예,
라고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예,
본인도, 본인도 들어가 있는 단톡방인데 전혀 몰랐다고요?
예,
그래서 이 N 프로젝트가 대북 사업의 건설을 주도하기 위해서 대우건설 인수하려고까지 준비하셨던 거잖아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카톡이 다 있고 언제 초대돼 있는지까지 다 나옵니다. 이 기록, 로, 로그 기록, 로그 기록까지 다 나오거든요.
예, 예.
근데 어떻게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이 단톡방에서 다 논의하셔놓고 왜 모르신다고 발뺌하세요? 두 장짜리 투페이퍼로 다 보고하시잖아요, 회장님한테.
아, 아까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예, 예, 맞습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왜 대북 사업의 대자도 몰랐다고 하시는 거예요?
의원님. 아, 의원님께서 아까 제 말씀을 오해하신 것 같은데요. 제가 아니, 의원님,
맨날 오해라고 하시지 마시고요. 대북 사업, 대북 사업의 대자도 몰랐다면서요? 그러면 대북 사업에 대한 것은 알고 있었지만 방북 비용 대납에 대해서 몰랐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셔야죠.
의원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십이월 되기 전까지는 저희는 대북 사업의 대자도 몰랐었습니다. 그리고 저 N 프로젝트라는 거를 사업 제안서를 쓸 때는 예,
방금 정, 명확하게 위증하신 거고요. 이, 다, 이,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아셨는데 몰랐다고, 대자도 몰랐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시기가요, 위원님.
들어가셔도 좋아요. 아니, 들어가세요. 제가 다른 분한테, 김광민 변호사한테 물어봐야 되니까. 아, 이따가 발언권 신청하세요.
장경태, 장경태 의원님 잠깐만요.
예.
아니, 제가 사실을 얘기하는데
장, 잠깐만요. 잠깐 발언 중지하세요.
아니, 제 질의 시간이 아까워서 그래요.
자, 잠깐만요.
지금 사실 거짓말 하시니까.
발언 중지해 주세요. 아니, 장경태 의원님 질의하는데 다들 뭐 하시는 겁니까? 그냥 듣고 계세요. 불만 있으면 다음 발언, 발언 자기 발언 시간에 하시고요. 왜 자꾸 비웃듯이 조롱하듯이 이렇게 감탄사를 냅니까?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본인 지금 말씀 답변에 대해서 제가 반박한 거예요.
진행은 제가 합니다. 자, 그러니까 끼어들기 하지 마시고요.
근거를 가지고 본인은 자꾸 오해하신다고 하시잖아요.
아니, 위원님,
자,
아니, 그러니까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이전에는 대북 사업의 대자도 몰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잠깐 조용히 있으라고요. 엄용수 증인.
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제가 잘못했습니까?
지금 의사 진행 발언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의사 진행을.
아니, 의원님, 제가 뭐 잘못해갖고 왔습니까, 여기에?
자, 장경태 의원 조용히 하시고.
아니, 저는 사실관계를 밝히려고 왔는데,
엄용수, 엄용수 증인.
하라고요? 제가 질문 드리고 있잖아요.
자, 다, 다들 조용히 하시고요.
위증했어놓고 뭐가 더 떠났어요?
장경태 의원도 조용히 하시고요.
아니, 제가 뭘 위증했다고 하십니까?
자, 조용히 하시고요. 자, 엄용수 증인.
예.
지금은 회의 진행이 중단됐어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실 소용도 없어요. 자, 그래서 어, 상대방 의원이 질의하고 답변하는 과정에 다른 의원님들은 비웃듯이 감탄사 내지 마세요.
아니, 저 위원장님 말씀 한마디 올려도 되겠습니까?
자, 지금 이제 발언이 시작되면 발언 답변하시고 끝나고 나서 혹시 미진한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발언권 신청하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시, 하시, 하겠습니다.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자, 장경태 의원님, 자, 발언 계속해 주세요.
아니, 제, 저 시간 좀 좀 더 주세요. 제가 발언하고 있고 저 답변 들을 만큼 답변 받고 나서 다른 분한테 질문하려고 하는데 지금 자꾸 발언을 중단시키지 않아요.
아니, 발언 중지했어요, 지금.
<clears throat> 그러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김광민 변호사님 증언석으로 나와주시겠어요? 지금 쌍방울 측에서 계속 주장하고 있는 것은 이 대납 그 방북 비용과 여러 가지 이 대납을 했다 이런 식으로 팔백만 불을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여기에 대해서 외국환 거래법으로 기소될 사안입니까? 아니면 국가보안법이나 특가법상 국외재산 유출로 기소돼야 될 사안입니까?
국가보안법이나 그 국외재산 도피가 더
왜 근데 이렇게 했을까요? 국가보안법은 십 년 이하의 징역이고 국외재산 유출은 십 년 이상의 징역 또는 무기징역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외국환 거래법 삼 년 이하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봐주기 수사한 거 아닙니까?
명, 명확한 봐주기 수사입니다.
봐주기 기소? 기소 독점권을 악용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결국 수사를 조작하고 회유해서 봐주기 기소한 거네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 일 심 판결문 요지를 좀 보고 싶은데, 그러면 이 세 명의 이 수사 조작과 회유 과정에서의 여러 가지 지금 뭐 방금 제가 옥상 파티까지 보여드렸는데, 그리고 그 과정에서 변호사까지 합석해서 조작하고 있는, 조작에 합심하고 있는 모습 보였는데, 국정원 문서와 이런 검찰의 이 수사 기록, 그러니까 수사 이 기록 등이 분명히 증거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왜 도대체 수사 보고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자꾸 이 일 심 재판부는 인정하지 않았을까요? 예를 들면 김태균 회의록을 전적으로 인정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일심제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예.
우선은 김태균에 대해서는 해외 뭐 헤지펀드 펀드 뭐 전문가다라고 하고 그 매니지먼트를 하는 과정 속에서 김성태와 한 회의 내용, 내용이기 때문에 이게 매우 신뢰가 있다. 이렇게 다 모든 걸 인정해줬습니다. 해줬고, 근데 오늘 이 자리에서도 좀 이게 다른 얘기가 나오는 게 김성, 아니, 김태균이 그 발언의 신뢰성을 그 사법부에서 인정한 것은 아이알 자료를 김태균이 직접 만들었고 이 자료를 가지고 해외 헤지펀드들에게 제안을 했다라는 부분이 상당히 크게 작용을 했는데 오늘 뭐 엄용수 비서실장은 그 자료를 자기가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누구 말이 맞는지 모르겠는데요.
위증이죠. 뭐 확인해봐야겠지만, 네.
예, 예. 그 틀리다면 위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어, 일 심에서 그 저희 변호인단이 변론을 할 수 있는 어, 시간을 좀 매우 좀 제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 말씀드리고 싶으냐면 오늘 청문회 자리에서 많이 얘기가 나왔는데 예, 아주 핵심적인 내용 중에 하나인 출정 기록들, 예, 출정 기록이라고 하는 것은 어, 김성태, 방용철, 안부수, 이화영들이 진술 세미나 했는지 안 했는지를 간접적으로나마 확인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증거인데 이 증거에 대해서 일 심에서도 저희 변호인단이 계속 자료 제출을 요구했지만 수원구치소와 검찰이 모두 협조하지 않았고 이 협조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일 심 재판부는 기다리지 않고 그냥 판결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등법원에 올라와서 항소심에 올라와서야 이제서야 해당 자료를 얻게 됐고요.
아니 정말 이 범죄의 핵심적 자료를 없이, 핵심적 자료조차 없이 그걸, 그리고 국가기관의 자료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재판부가 판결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 이게?
심지어, 심지어, 예.
구치소 출정 기록도 없이 재판부 어떻게 판결하나요? 이게 말이 되나요?
심지어 그 재판부가 제출 명령을 내렸고요. 제출 명령을 내린 것에 대해서 그 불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한 어떤 조치도 없이 판결이 나왔습니다.
무슨 판사가 분심도 없이 재판.
자, 정리해 주세요. <clears throat>
아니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좀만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재판을 내리면 안 되는 상황에서 재판을 강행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추가, 추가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뭐 거기에 대해서
자,
답변까지만 듣게 해주시면 이런 연속된 질문입니다.
네네, 그거 짧게 하세요.
예.
재판에 대한 얘기.
뭐, 뭐 사법부 판단에 대한 부분이라 제가 말씀드리기는 상당히 좀 조심스러운데요. 변호인단 입장에서는 매우 좀 유감스러운, 어, 그 소송지휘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오지.